자, 656번입니다. 자, 이 문제 좀 집중해서 봅시다. 탄젠트가 헷갈리는 부분 좀 많아요. 자, 다음 중 함수 탄젠트 파이 x 마이너스 2분의 파이의 주기와 점근선의 방정식을 각각 구하는 문제입니다. 자, 그럼 우선 쌤이 이 함수식을 우선은 이렇게 쓸게. Y는 탄젠트, 자, 지금 x 앞에 계수가 뭐죠? 파이입니다. 그쵸? X 앞에 계수 파이로 묶어줄게, 각을. 그러면 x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는 거 알겠어요? 됐죠? 괜찮죠? 자, 그럼 여기에서 먼저 이렇게 바꿔놓고, 자, 주기를 먼저 구해보자. 자, x 앞에 파이가 곱해졌지, 그치? 자, 탄젠트의 주기는 원래 파이입니다. 그쵸? 그런데 x 앞에 파이가 곱해지면 주기는 몇 배? 파이분의 1배, 그치? 그래서 약분해서 몇이야? 주기는 1이 되는 거야, 이 함수는. 됐어요? 그러면 보기에서 일단 주기가 1인 거는 3번하고 4번 뿐이니까 일단 3개 지워지고, 그치? 그럼 이제 점근선의 방정식만 찾으면 되겠네. 됐어요? 자, 쌤이 요 탄젠트 파이 x 2분의 파이를 이렇게 변형했죠, 그쵸? 얘네들이 지금 같은 거야. 그 다음에 뭘 볼 거냐면, 자, 그래프를 지금 그릴 건데, 쌤이 누구를 그릴 거냐? Y는 탄젠트 파이 x를 그릴 거야. 파이 x. 탄젠트 파이 x의 그래프를 어떻게 하면은 얘가 되냐면, 지금 봐봐. X 대신에 탄젠트 파이 x에서 x 대신에 x-1을 대입하면 우리가 알고 싶은 요 그래프가 되죠. 그쵸? 그죠? 근데 x 대신에 x-1을 대입했다는 건 어떤 이동이냐면 x축으로 2분의 1만큼 평행 이동한 것이지, 그치? 그래서 우리는 얘 그래프를 그려서 점근선을 찾은 다음에 그 점근선들을 전부 x축으로 2분의 1만큼 평행 이동시켜주면 이 빨간 함수, 우리가 궁금한 함수의 점근선이 나오겠지. 이해돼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할 거야. 자, 그럼 탄젠트 파이 x인데 이 친구는 주기가 몇이지? 주기가 몇이지? 탄젠트는 원래 파이가 주기입니다. 근데 파이가 곱해졌으니까 파이분의 1배. 주기가 몇이야? 1이죠. 그죠? 그럼 이 친구의 그래프를 그리면 이렇게 되겠지. 자, 2분의 1, 1, 마이너스 2분의 1. 자, 탄젠트 그래프는 이렇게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사이에서 이렇게 아리랑 모양이 처음으로 나타나죠. 그쵸? 자, 기억이 안 나면 교재 잠깐 펴보세요. 이렇게. 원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에서 2분의 파이, 그러니까 주기가 파이가 되도록 하는 그래프인데, 얘는 지금 탄젠트 파이 x는 주기가 1이니까 2분의 1에서 마이너스 2분의 1 요 간격이 지금 몇이야? 1이잖아, 그치? 요 주기 1, 주기를 1 하는 계속해서 이제 R이란 그래프가 반복이 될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해서 다시 2분의 3에서 이번에는 그 점근선이 나타나겠지, 그치? 2분의 1에서 점근선이 나타났으니까 1만큼 진행해서 2분의 3에서 점근선이 나타나겠죠. 그럼 그 다음 점근선은 누구겠어? 2분의 5겠죠. 1만큼 또 진행을 해서, 그지? 요게 이제 2라는 애가 있을 거야. 그래서 또 이렇게 R이랑 모양이 또 반복이 될 거야. 이해되니? 그러면 탄젠트 파이 x의 점근선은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좀 봐봐. 점근선을 쭉 보니까 2분의 1, 2분의 3, 2분의 5. 어떻게 표현할 수 있겠어? 계속해서 분자가 1, 3, 5 홀수니까 2분의 홀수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어? 점근선? 물론 좀 더 정확히 쓰면 x equal까지 써줘야겠지. 점근선은 y축에 평행한 이 직선을 말하는 거니까. 돼요? 되겠어? 이게 뭐야? 요 식이 탄젠트 파이 x의 점근선의 방정식이 되는 거죠? 이해되겠어? 계속해서 2분의 홀수마다 점근선이 계속 나타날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거는 탄젠트 파이 x의 점근선이고, 우린 이제 이 그래프를 어떻게 할 거죠? 이 그래프를 x축으로 2분의 1만큼 평행이동을 할 거야. X축으로 2분의 1만큼 평행이동한다는 건 오른쪽으로 2분의 1만큼 이동한다는 거죠, 그쵸? 그러면 그래프 전체가 2분의 1만큼 오른쪽으로 이동하면 점근선들도 전부 다 어떻게 되겠어? 2분의 1씩 이동하겠지, 그치? 그러면 이 점근선의 식, 탄젠트 파이의 점근선의 식에다가 그냥 얼마 더해주면 되겠어? 여기에다가 2분의 1을 더해주면은 전체 점근선에다가 모두 2분의 1씩 더해주는 효과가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2분의 1을 더해줘서 이제 정리를 하면은 어제 마침 분모가 2로 통일이 되어 있어요, 그치? 그럼 2n 플러스 2야? 약분하면 n 플러스 1이죠? 요렇게 하면은 이게 점근선이 되겠지. 이해돼요? 요게 뭐가 되는 거야? X축으로 2분의 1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요 빨간색 우리가 구하고 싶은 함수 얘의 점근선이 되는 거지. 얘의 점근선 어떻게 된다고? X equal n 플러스 1이 된다고. 자, 그래서 3, 4번 중에 찾아봤더니 n 플러스 2분의 1? N? 우리가 찾는 답이 없네? 그런 것이 아니고 결국 여러분들 x equal n 플러스 1이라는 거는 n에다가 우리가 적당한 정수를 다 집어넣어도 된다는 얘기죠. 그쵸? 그래서 x equal 1도 점근선이고 x equal 2도 점근선이고 3도 점근선이고 지금 그런 거잖아. 그치? N에다 마이너스 1 넣어서 x equal 0도 점근선이고 이렇게 1마다 점근선이 나타난다. 지금 그런 뜻이잖아. 근데 결국에 이 x equal n이라는 것도 n에다가 적당한 정수를 집어넣으면 x equal 0, 1, x equal 2 이런 애들이 전부 다 점근선이다 라는 걸 얘가 담고 있는 거잖아. 그치?
그래서 비교를 해보면 x equal n 플러스 1과 결국 담고 있는 내용이 똑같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4번이 되는 거야. 조금 어렵죠, 그쵸? 정리를 한번 할게. 일단 <clears throat> 탄젠트 파이 x의 주기를 구하는 거는 주기가 파이인데 파이가 곱해졌으니까 파이분의 1에서 1 이렇게 구하는 건 어렵지 않았어, 그치? 근데 요 그래프에서 x의 계수 파이로 묶어내면은 탄젠트 파이의 x-2분의 1. 그래서 어디로 돌아갔냐면 y는 탄젠트 파이 x의 그래프로 돌아갔어요. 그죠? Y는 탄젠트 파이 x의 점근선은 여러분들 이렇게 생각하면 돼. 탄젠트의 점근선은 원래 2분의 홀수 파이, 우리 이렇게 기억하기로 했었지, 그치? 근데 지금 x 앞에 파이배를 하면은 주기가 파이분의 1배가 되지, 그치? 그럼 점근선에도 똑같이 파이분의 1배를 해주면 이게 점근선이에요. 이게 점근선이야. 이게 점근선인데 우리가 알고 싶은 거는 탄젠트 파이 x가 아니라 탄젠트 파이 x 마이너스 2분의 1이잖아, 그치? 그러면 탄젠트 파이 x 마이너스 2분의 1은 이 그래프, 파이 x의 그래프를 x축으로 2분의 1만큼 이동한 거니까 이 점근선 전체를 x축으로 2분의 1만큼 이동시키면, 즉 2분의 1을 더해주면은 이게 최종적인 저 빨간색 함수의 점근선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약분했더니 n 플러스 1이 되었고 x equal n 플러스 1이 의미하는 것과 x equal n이 의미하는 것이 완벽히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답을 4번으로 골라준 것이다. 자, 여러분들 이 문제는 사실 좀 자주 보는 수밖에 없어요. 많이 풀어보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자, 계속해서 쌤이 뭐 문제를 계속 줄 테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요 문제 자, 강의 멈춰놓고 한번 또 복습 한번 해보세요. 혼자서 쭉 풀어나가봐. 혼자서. 쌤이 방금 요 전개한 과정 있지? 주기 구하는 건 뭐 어렵지 않았고, 그치? 여기 x 앞에 계수를 파이로 묶어서 묶어봤더니 x-2분의 1. 그렇다면 너는 탄젠트 파이 x를 x축으로 2분의 1만큼 이동한 것이구나. 그래서 얘의 점근선을 먼저 구하고 이런 과정 있지. 이런 과정을 혼자서 지금 한번 꼭 해봤으면 좋겠어요. 알겠지요?